예. 어머니 그 태일이가 어릴 때 성격이 어땠어요? 어릴 때부터 그렇게.
아유.
아, 대단히 감사합니다.
태일이가 원했던 것 어머니가 이어받아서 다 잘 끝내신 것 같아요. 어떠세요, 지금 사실?
내가? 내가 그런 것 같으면 만족해서 후회할 것이 없겠지. 근데 내가 쫓아다니기는 했지만은 약속했는 걸 너무 못 지키는 것도 많았다. 또 육신이 안 아플 때는 집에 있을 때가 얼마 없었지. 옥에 가서 살고 경찰서 가서 29일서 구리받고 하면은 한 뭐 10년을 살아도 집에 있을 때가 얼마 없었지만은 이제는 내가 했는 걸 후회하지는 절대 안 하지. 그러나 좀 더 잘했으면은 한 사람이라도 더 위로하고 내가 할 수 있는 대로는 다 했다고 자부할 수는 없다고 내가 항상 부족해갖고 좀 더 잘했으면 안 좋았겠는가.